大家好，我是宝兰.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바오란입니다. 今天的句子呢, 오늘의 문장은요. 我饿了。冰箱里有什么吃的吗？ 음. 자, 我 나, 饿 배고프다. 뭐 기야 아사 할 때 그 아자예요. 了는 변화. 我饿了 물론 해석은 나 배고파 라는 뜻이지만 了자가 들어갔다라는 거는 결국에는 아까까진 배가 안 고팠는데 지금 배고파졌다라는 뜻이네요. 그래서 나 배고파. 冰箱 얼음 상자, 냉장고, 里 안, 냉장고 안에 有 있다. 그 다음에 什么 무엇 무슨인데 뒤에 吃的랑 같이 붙어서 연결을 시켜야 돼요. 음. 무엇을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什 어, 有什么吃的 먹을 것. 그래서 有什么吃的吗? 뭐 먹을 거 있어? 라는 문장이네요. 문장 맨 끝에 마자는 어기조사 의문문 나타낼 때 연결하면 我饿了 나 배고파. 冰箱里有什么吃的吗? 음. 자, 한 번만 더 볼게요. 我饿了 살짝 쉬시고 冰箱里有什么吃的吗? 음. 자, 今天我们说到这儿 여기까지 할게요. 빠빠이.